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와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합니다. 12자가 넘는 안방이 있고 2개의 화장실에 모두 환기창이 설치된 3룸 구조인데요. 넓은 복층과 옥상 전체를 사용하는 통테라스까지 인기가 정말 많은 빌라입니다. 와동공원 옆에 위치하고 있어 다양한 상권을 이용하기도 좋은데요. 슈퍼, 병원, 편의시설부터 음식점과 카페까지 생활하기 편합니다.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서 이동하기 좋으며 선부역과 달미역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차량을 이용해 시화로 출퇴근하기도 쉽습니다. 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으며 집 주변으로 어린이집이 아주 많아서 자녀가 어려도 거주하기 편합니다. 1층에 주차장이 있어 내집 주차가 가능한데요. 150%의 주차 공간으로 주차하기도 쉽습니다. 현관부터 거실까지 넓은 공간이 뻗어 있어 막힘없이 시원한데요. 거실 창문 너머로 산이 보이는 조망도 좋습니다. 9자가 넘는 사이즈로 혼자 사용하기 편한 작은 방들과 12자가 넘는 넓은 안방이 있어 생활하기 편한데요. 화장실에는 모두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으며 주방 베란다가 있어 사용하기 좋습니다. 튼튼한 내부 계단으로 올라간 넓은 복층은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어 편하며 밖으로 통 테라스가 있는데요. 옥상 전체를 사용하는 굉장히 넓은 테라스는 막힘없이 트여 있어 시원한 전망이 압권입니다. 넓은 3룸 복층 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한 점이나 방문 예약은 전화로 문의주세요.